안녕하세요, 달달맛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돼지갈비 좋아하시죠? 저도 돼지갈비라 하면 새벽 3시에도 뛰쳐나갈 만큼 좋아합니다. 흔히 숯불에 구워 먹는 돼지갈비를 보통 드실 텐데요. 오늘 가볼 곳은 독특한 불판으로 보통 먹는 방식과 조금 다른 곳입니다. 지금 편집하면서 처음 발견했는데 왼쪽이 얼마 전에 소개한 산미정 바로 옆이었네요. 40년 전통으로 동네에서는 이미 유명한 곳입니다. 요새 숯불이 아닌 졸여 먹는 갈비집도 많이 생겼는데 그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딱 맞는 곳 같습니다. 인천 간석동에 위치한 망향돼지갈비입니다. 위치 확인 바랍니다. 영업시간은 16시부터 22시, 매주 일요일은 정기 휴무입니다. 주차는 역시 빡센 편이라 골목에 잘 보고 하시면 됩니다. 1984년부터 영업을 하셨다고 하니 오랜 전통의 맛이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설 연휴 4일 동안 다 쉽니다. 내부입니다. 한자리에 40년 동안 있던 곳인가요? 그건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오래된 곳이고 상당히 청결합니다. 가족분들이 운영하시는 것 같았고 친절하십니다. 이렇게 손 씻는 곳도 따로 있습니다. 2층도 있는 것 같은데 올라가 보진 못했고 손님이 없을 땐 1층만 운영하시겠죠? 메뉴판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양념구이와 냉면이 있습니다. 모두 포장도 가능하며 저희는 양념구이 2인분을 주문했습니다. 원산지 확인 바랍니다. 밑반찬은 파채와 양파절임, 무채, 김치, 순두부, 마늘, 쌈장, 완두콩, 쌈채소가 나옵니다. 반찬들 모두 신선함이 느껴졌습니다. 수입산 목살로 이루어진 양념구이는 보기에도 양념이 진하게 배어 아주 진한 색깔을 보여줍니다. 가격은 250g에 11,000원으로 적당해 보입니다. 그리고 독특한 불판을 올려주십니다. 처음 세팅은 다 해주시며 불판 가장자리에 육수를 붓고 거기에 파채랑 무채, 김치를 올려 졸여지면 달달하게 먹으면 됩니다. 주전자에 육수가 있으니 국물이 졸으면 계속 리필해서 부어주면 됩니다. 일단 비주얼이 미쳤습니다. 가운데 갈비색과 사이드의 초록, 빨강색의 조화가 아주 아름다우며 더 이상 먹음직스러운 비주얼이 없을 만큼 완벽합니다. 육즙이 살살 올라와 때깔도 더 좋아 보이며 촉촉해 보이죠? 지글지글 소리도 좋습니다.
뒤집어서 대충 익혀주시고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 익혀보니 수분이 조금 빠져나가 뻑뻑해 보이게 변했는데요. 먹어보면 또 그렇지 않습니다. 상당히 부드럽고 촉촉했는데 그냥 먹으면 간은 살짝 부족한 느낌이 듭니다. 보통 숯불에 먹을 때 그 숯불향 가득한 약간 탄맛 같은 건강에 안 좋은 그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분명 호불호가 있을 겁니다. 쫄갈비 먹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그 느낌이 강합니다. 사이드에 있는 육수에 찍어 먹어서 더 그런 느낌이 강한데요. 저는 숯불을 선호하기 때문에 첫 맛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잡내가 난다는 후기가 종종 보였는데 저는 잘 모르겠네요. 그날 그날 고기 상태 차이가 아닐까 봅니다. 처음 고기만 먹었을 때 아쉬운 맛은 사이드에 있는 졸여진 육수가 채워줍니다. 그야말로 단짠단짠 했는데요. 야채도 같이 졸여져 달달하게 먹을만 합니다. 독특한 불판에 아직 이렇게 먹어보지 못한 분들은 방문해 보실만 합니다. 오랫동안 영업해온 곳이라면 그 이유가 분명 있습니다. 감사합니다.